죽은 여중생의 손톱이 왜 빨갛게 칠해져 있었을까요? 2003년 경기도 포천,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가던 15살 엄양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가족들이 애타게 찾아 헤맨 지 96일 만에 발견된 곳은 차가운 도로변 배수관 안이었습니다. 옷이 모두 벗겨진 채 웅크리고 있는 참혹한 시신이었습니다. 그런데 시신을 수습하던 형사들을 공포에 떨게 만든 건 따로 있었습니다. 엄양의 손톱과 발톱 20개에 칠해진 새빨간 매니큐어였습니다. 평소 엄양은 매니큐어를 바르지 않았습니다. 범인은 아이를 살해한 뒤 손톱을 깎고 그 위에 붉은색을 칠하는 기괴한 의식을 치른 겁니다. 매니큐어는 살점 위로 번져 있었고 아주 조잡하게 발라져 있었습니다. 20년이 지난 지금도 범인은 잡히지 않았습니다. 2003년 포천에서 붉은 매니큐어에 집착했던 흰색 차를 탄 남자, 여러분은 본 적 없으신가요? 이 소름 끼치는 붉은 손톱의 비밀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아래 관련 동영상을 클릭하세요.